좋은 형이 돼줄게.
어.
대답 안 하지?
약속대로 하하와 홍철은 한 달 동안 형님으로 우리 홍철 씨가 예, 불러주시면 되고요.
좀 이따 그건, 그건 좀 이따 하죠. 예,
지금부터 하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러나 여러분,
아, 좀 이따가 예.
자, 형님 거행식을 해야죠.
또. 자, 그러나 아직 자동차의 주인공 여기 계시는 열아홉 분 가운데 어떤 분이 오늘 그 행운의 주인공이
어, 다리 힘.
어, 기분이 좋아.
되실지 팔 라운드로 가보겠습니다.
아!
아. 어, 심장이. 어, 내 심장이. 야, 정말 내가 나중에 리비아랑 그거만 보고 나왔다니까. 어? 야, 오늘 복권 사자 우리 다. 어, 감당이 안 돼요.
아니야, 아니야.
삼천사백 명. 아.
홍철아, 괜찮아. 어?
어, 너무 죄송하네.
자, 여덟 번째 대결 종목은요, 우리 하하 씨가 제안한 종목입니다. 보여주세요. 자, 알까기.
아, 알까기.
자, 알까기.
알까기.
알까기입니다.
알까기.
지금 최고의 승률 우리 길 씨 선택을 해주시죠.
아까 캔을 따다가 노홍철 씨가 약간 상처를 입었어요.
아, 부상을 입었어요.
예.
예, 예. 괜찮아요?
어.
괜찮습니까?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노홍철 씨가 질 거다라고 생각할 겁니다.
네.
예상을 뒤엎고 노홍철 씨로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갑자기 길 씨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네.
야, 백관인데 너가 되게 무게감 있어 보이잖아 이제.
자, 이번 승부에 있어서 가장 정확한 예, 예측을 하고 있는 길 씨.
왠지 촉이 왔어요. 예, 촉이 왔습니다.
좋습니다. 다음 정형돈 씨.
하하 씨한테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정형돈
아, 이번에
내
씨는 하하 씨.
다른데.
동생 하하.
자, 정중앙 씨 어떻습니까? 하하 씨. 자, 박명수 씨요.
아, 노홍철.
씨 선택을 했습니다. 자, 멤버들의 선택은 모두 끝이 났고요.
알.
자, 이제 열아홉 분도 당신 선택!
오늘은 내가 오늘은 너야. 선택!
아, 고민하신다 또 이제 또 고민하신다.
이러면 안.
편하게 하시죠, 편하게.
어? 어?
자, 몇 분이 움직이십니다.
남자분들이.
어, 남자분들이 드디어.
어머 어머.
자, 만약에 이대로 끝이 나면은
어?
오, 이거 이번 라운드에서 끝나는 거다.
자동차 주인공이죠. 아니 그럴 그러니까 또 한 번.
어, 아야.
어.
아, 또 한 분이 예, 왠지 모르게 예.
이제 남자분이 이쪽에 한 분 남았어요.
자,
남자분이 한 분 넘어가면서 어! 이러면서 남자분이 한 분 넘어가면서 어! 이러면 성대결인데.
자, 남자분 네 분이 모두 노홍철 씨 쪽으로 옮겨갔습니다.
아, 친구분들이세요?
어떻습니까? 이쪽으로 자리를 옮긴 이유가?
그냥 길씨 따라왔네요.
예.
아, 길 씨를 믿는 거군요.
네.
예, 일단 저, 예, 어떻게 오늘 또 털옷을 입고 오셨는데, 예, 날이 또 이렇게 또 풀렸는데도, 예.
이야, 이거 참.
저 그냥 추가 합격으로.
아니 나,
예?
추가 합격으로.
추가 합격이 무슨 얘기예요? 추가 합격이?
야,
아니
예.
좋습니다. 지금 예.
이상하잖아요. 남녀의 대결인데 어떻게 이 옷을 입고 왔냐 그러니까 제일 늦게 연락을 받고 여기한테
아, 어쨌든 박명수 씨는 새로운 영역을 또 개척하시는 분이니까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예.
일단 여러분
알겠습니다.
뭐 말 한마디 안 하고 끝났어.
이제 알까기 대결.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제가 좀 말 꺼내기가 좀 죄송스러운데 이게 제가요 깐다고 하잖아요. 제가 입에 담기도 참 예. 알까기를 좀 배우러 왔는데 이 손맛을 배울 데가 없는 거예요.
네. 제가 알까기를 확실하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예, 뭐부터 시작하면 될까요?
예. 예, 일단 돌을 잘 골라야 합니다.
아, 처음에요?
예. 지금 크기를 자세히 보시면 역시 백돌은 팽창하는 색깔이고 흑돌은 예, 조금 수축하는 색깔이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아주 미세하나마 흑돌이 조금 더 큽니다.
예.
그래서 무조건 흑돌을 잡으세요. 지금 이 흑돌만 잡고 시작을 하셔도 오 대 오가 아니라 육 대 사로 승부는 기웁니다.
예. 선생님! 그랬군요! 무조건 흑돌!
네.
그래!
한 번에 이 멀리 있는 돌을 한 번에 보내려고 하지 마시고 예, 그냥 적당히 요 근처에 갖다 놓는다.
예.
궁지에 몰아넣어라. 그래서 정말 이 돌에 그냥 근처까지만 좀 갖다 놓는다. 요런 느낌으로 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어. 하고, 여기서 맞추면 더 좋지만, 그래도 그냥 앞에까지 간다.
네.
오!
오, 네.
야! 오! 야! 오, 선생님, 선생님!
오, 지금 벌써. 오, 지금 더 잘하시는데요?
아니, 아, 선생님! 아, 선생님! 와, 야, 이 한국 기원의 이 정기란 정말.
재주가 출중하십니다. 그리고 지금 타법이요. 엄지손으로 치는.
아, 그래, 이거야. 그래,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었어.
네. 네.
이렇게 맞춰.
예.
요, 여기서, 요, 요게, 요게, 예.
예. 이게 남자분들에게 상당히 유리한 엄지 타법입니다.
야, 선생님. 이 받침손은 어떻게 이렇게 세 손가락을 좀 붙이는 게 나아요? 아니면 한 두, 하나 정도가.
어, 오히려 그냥 이 두 손가락을 그냥 오히려 당구 큐 때 잡듯이 그대로 받침이 되면서 치는 거죠.
마치 고, 공작새가 뒷날개를 펴듯이 이렇게 쫙 화려하게 펼쳐진 다음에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뒷손가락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요걸로 이제
예. 아, 진짜 잘하시네요.
기가 막히네요, 선생님! 선생님!
지금 바로 느끼신 겁니다.
아,
묵직하게 날아가서 끊어치는 그 맛, 그 손맛을 느끼시는 게 아주 중요해요.
야, 이게, 이게 끊어쳐라!
네. 이제 또 마음가짐이 하나 또 중요합니다. 바로 신물경속이라고 합니다. 또 하나의 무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뭐라고 써있는지.
자, 신물경속. 신중하게 움직여라.
예.
그리고 물은 이제 뒤에 말들 뭐뭐 하지 말아라, 이제 이런 뜻인데요.
어,
경, 가볍고 경솔하게 움직이지 말고 너무 빠르게 마음을 너무 서둘러서 움직이지 말아라.
경, 예. 예. 이야, 어, 선생님, 예.
네, 이런 뜻입니다. 신중하게 행동해라.
신물경속.
네.
예. 정답입니다.
<laughs> 네.
이거 어차피 하도 봐도 모르거든요. 이거 그냥 내가 아무리 이렇게 해도 얘는 이거 뜻을 알 수가 없거든요.
<laughs> 그렇죠.
예.
네, 그럼요.
그냥 부채구나. 예.
네. 한번 보면서 마음을 다스리면서 또 부채질 한번 하면서.
어, 알겠습니다. 선생님. 예, 예.
네.
저, 저한테 마지막으로 이제 한마디 해주신다면.
하하는 이길 수 있다.
예.
알까기에 들어가기 전에 세 번 마음 다짐하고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이길 수 있다. 한 이길 수 있다. 한 이길 수 있다.
자, 이제 팔 라운드 대결입니다. 만약에 노홍철 씨가 승리를 거두게 되면 남자 네 분밖에 남지 않고요. 그리고 하하 씨가 승리를 거두게 되면 여자분들 열다섯 분이 남게 됩니다. 자, 바둑돌, 흰돌, 검은돌. 자, 두 분 어떻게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선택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노홍철 씨.
흑돌.
아주 미세하나마 흑돌이 조금 더 큽니다.
자, 그리고 이번 대결은요, 하하 씨의 제안이기 때문에 우리 노홍철 씨가 먼저 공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세팅이 끝이 났습니다.
어, 셋.
우리 노홍철 학익진이네요, 지금. 예.
얘기 드린 대로 노홍철 씨가 먼저 성공을 하도록
예.
아.
하겠습니다. 자, 알까기 팔 라운드 대결. 자, 시작하겠습니다. 노홍철 씨. 자, 성공입니다. 아, 네.
어?
아.
어, 밑밥이네?
자, 노홍철 씨가 예.
야, 저 정도.
자, 하하
아우,
어, 좋은데, 좋은데?
씨.
야, 그러면 뜰 텐데.
아, 저거 아, 예, 공격할 줄 알았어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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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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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예, 공격할 줄 알았어요. 자, 이거 기회입니다.
아, 아, 이건 진짜 기회인데?
자, 이 기회를 잘, 이게 사실 바둑알이 뜨지 않아야 되거든요. 예, 뜨지 않아야 됩니다. 아! 아! 아, 많이 났습니다. 네 분의 아! 자, 네 분의 아!
아, 아, 자살.
자, 그러나 자, 그러나
아, 자살. 자폭, 자폭.
네. 자, 그러나 다섯 개에다 네 개입니다.
이게 를 이렇게 고르는 이유가 있, 고르는 이유가 있, 이렇게 고르는 이유가 있.
아, 아, 이게 뭔가요? 이거, 아, 이게 뭔가요? 이거 노홍철 씨.
아니 왜?
아, 이렇게 실수하면 어떡해.
자, 지금 노홍철 씨,
야, 결정적인 찬스였는데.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자, 이거 페이스를 좀 끌어올려야 되는데요. 네, 좋습니다.
아, 이...
아, 약간 급격하게 노홍철 씨 좀 소심해지고 있어요.
어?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가, 천천히 가.
네, 자, 아, 지금 부채를 예,
어, 뭐라고 적혀 있네요?
네.
뭐라고 적혀 있는 건가요?
신물경속. 신중하게 행동해라.
아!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자, 위치 괜찮아요.
야, 콤비네이션,
뜰 확률 많아, 뜰,
자, 알까기,
콤비네이션,
뜰 확률 많아, 뜰.
알까기.
콤비네이션, 검정색, 어, 검정색.
자, 하하. 이야! 자, 하하.
어.
이야! 자, 이렇게 되면서 네.
아야, 아야, 이거 안 돼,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이거.
이게 남자분들에게 상당히 유리한 엄지타법입니다.
야, 선생님. 요, 요게, 요게, 예.
예.
삼 대 이, 세 개 떨어뜨리셨고요.
공격 공격 공격.
왼손?
와. 어?
아, 예, 예.
오, 아 진짜 좋.
자, 그러나 이것이
자, 정말 잘,
와, 묘수야.
오히려 이것이 오히려 하하 씨를 유인하는 유인책이
정말 잘했다, 정말 잘했다.
야,
될 수 있어요. 자, 우리
야, 자리 떼, 자리 떼.
야, 그렇지. 이쪽 이쪽 걸로 자리 이쪽 걸로.
남자분들 네 분이 훨씬 유리한.
어, 엉덩이 들어, 하야.
쳐, 잘 쳐, 잘 쳐.
이거 됩니까?
어, 되죠, 당연히.
자리 돼요?
자, 됩니다. 자리 옮길 수 있습니다. 자, 하하 씨 공격 들어갑니다.
아, 자기 걸 자, 잘못하면 자기 걸
자,
일타 이, 잘하면 일타 이 피 나와.
치겠는데요.
잘하면 일 피, 일타 피.
자, 과연 자, 하하.
아!
자, 흑돌이 상당히 유리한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자, 지금 뒤에서 계속해서 예, 보이죠?
또 흑돌이 떠 있어, 그죠?
나가리, 나가리.
뒤에서 자꾸 나가리 나가리.
살살 치세요, 살살.
그렇지, 그렇지.
아! 아!
몇 명은 자포자기인데요.
자!
몇 명은 자포자기인데요.
자!
몇 명은
어, 진짜 흥미진진하다, 진짜.
야.
야, 이 알까기 정말 손에 땀을 쥡니다.
결정판, 결정판.
여러 가지 보고 있죠. 노홍철 씨 신중합니다. 아쉬운 라운드가 있었거든요. 노홍철 씨에게는.
오야.
아,
오, 야, 좋아, 좋아.
아, 역시 아, 정말 저 아!
아야, 침착해.
아!
오, 세 개, 세 개다?
자, 지금 세 개를 모았거든요.
세 개다.
세 개를 모았습니다.
야, 야.
이게
가운데 거 노려봐.
야, 일타 삼피밖에
어, 어떤 저 의도된
일타 삼
없어, 사실.
작전인지. 일타 삼피, 아, 글쎄요.
매번 해온 대로만 하면 돼.
야, 긴장하지 마, 긴장하지 마, 편하게.
야! 야! 알까기
어, 어.
정말 이 숨 막히는 대결 끝에 아, 여기에서 또 이렇게 희비가 엇갈립니다. 팔 라운드 알까기 노홍철 씨 승리. 아, 정말 제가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아, 노홍철 씨가 갑자기
네, 너무나 마음이 아픈 나머지.
미안한 마음에.
자, 우리 하하 씨, 노홍철 씨 모두 최선을 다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생했어요.
이 자리에는 구 라운드, 십 라운드가 남아있지만 남자 네 분밖에 남지가 않았습니다.
어, 이번 라운드에서 끝날 수도 있겠네요.
이분들 가운데 두 분은 승용차의 주인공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구 라운드 보세요.
아, 드디어 나왔다.
동전 줍기. 노홍철 씨가 선택을 한 종목이죠.
짠!
뭐야?
진짜 비겁하다 저거. 이거 한번 죽기 한번 해볼까요 일단? 예. 한번 주워보라고 하세요. 예.
또 잔다, 잔다.
아니 설마 이건 되겠지.
에이, 발 빼고.
<laughs> 그건 뭐 하는 거니 너 지금? 자, 그럼 멤버들이 한 분씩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준하 씨. 정준하 씨는 노홍철 씨를 선택을 하셨습니다.
이제 뭐 더 이상 하하 씨는 이제 아닌가 봐요.
자, 좋습니다. 자, 다음은 박명수 씨.
몇 번째야 그 말이.
정준하 씨가 이쪽으로 오는 바람에 노홍철 씨는 좋지만 이쪽이 싫습니다.
네. 네.
하하 씨한테
하하 씨, 좋습니다. 자, 정형돈 씨요. 홍철 씨.
하하 씨의 운은 지금 여기에 다 갖다 썼다고 봅니다.
좋습니다. 최고의 승률을 자랑하고 있는 칠 승 일 패 주인공. 자, 길 씨.
어, 길이 길이 선택이 지금.
길이 형도 진짜 궁금하네요.
그럼
좋습니다. 자, 길 씨의 선택. 마지막 선택이 될지.
동전 줍기는
자, 길 씨.
길이.
어?
자, 하하 씨를 선택을 했습니다.
어?
당신의 선택!
아, 진짜 내가 너무 떨린다.
아,
아, 나 이제 모르겠어.
아,
내가 너무 떨린다.
아, 나 이제 모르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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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이거 뭐야? 여기 그럼 이쪽이 되면 차 두 대 가나요?
한 분이 마지막 최종적으로 승리를 거두시게 되면 어쩔 수 없이 두 대 중에 한 대만.
그럼 한 대는 어떻게?
네. 지금 바꾸셔야 됩니다.
오!
어?
오, 이 대 이!
자!
이 대 이! 일로 와, 일로, 일로, 이쪽 와.
이렇게 되면서
이 대 이, 와.
갑자기 왜?
양쪽으로 두 분씩 예, 자리를 하시게 됐습니다.